자동사니 타동 다른 데로 PPT는 처음 해본 거거든, 이거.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 하는데, 여러분들 눈을 보고 이렇게 제가 눈을 보고 강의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현장 강의로. 아, 저는 스튜디오 강의 잘 안 해요. 하도 EBS에서 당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. 어? 사람은 그냥 얼굴 떡칠을 시키고 옷 그냥 그 뭐야 코디가 와가지고 막 머리 이렇게 하고, 내가 저기 우리 집사람보다도요 클렌징 폼이 더 많았어요. <laughs> 집에 가면 맨날 화장 지우고 자는 거야. 어? 아주 떡칠을 해. EBS 강의가 그렇게 돼요. 막 뭐 얼굴 이만큼 바르고 이렇게 하고 이제 머리 뭐 이렇게 뭐야 그 코디가 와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옷도 입혀주고 맨날 그러면서 사는데, 아, 돌아버린다. 거기 보시면 아, 그렇죠. 아, 우리 그 학원 입구에 들어오면 막 나오잖아요. 하면 EBS 촬영 장면 막 즐겁게 웃지 않습니까? 그죠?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아무도 없이 오로지 촬영 선생님이나 PD랑 하면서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 막 하면서 이렇게 해. 그게 몇 시? 새벽 1시부터 4시까지. <laughs> 강의실, 촬영실이 너무 없어서 스케줄이 안 맞으시면 그렇게밖에 못 촬영한 거야. 그러니까 거의 한 하루에 네다섯, 막 세네 개를 찍어야 돼요. 근데 어떻게 해야 돼? EBS에서. 근데 힘들었다니까, 진짜. 옛날에는 솔직히 말해서 싸웠어. 내가 이번에 이제 안 찍는다는 이유가 너무 열받아서 안 찍은 거야. 하다가 화가 나는 거야. 그래서 나중에 네가 찍어, 이씨. 욕해버렸어요. 그 PD들이 대부분 영어 쪽은 여자애들인데, 혹시 그 언니라든지 누나라든지 사촌이라든지 부모님 중에 혹시 이대 출신 있습니까? 있습니까? 혹시 이대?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아, 진짜 졸라, 졸라 나대. 아까 내가 이대 전체 학생을, 아니, 이런 것도 비난되니까. 그게 아니라, 아마 내가 옛날에 얼마나 화가 났냐면, 저는 그때 얘기를 했었어요. 난 도저히 거의 그 도곡동까지 가서 난 못 찍겠다. 힘들어서. 그래서 현장 촬영 가라. 난 현장 아니면 힘이 안 난다. 그래서 막 하고 그러는데, 거기는 이제 인코딩 기계는 없잖아요. 그거 가지고 가서 인코딩 하는데, 그렇게 촬영했던 게 한 4개인가 5개, 4개, 5개 찍으려면요, 보통 한 7, 8시간 소요돼요. 다 날렸어. 다시 처음부터 찍어야 됐어. 막 분노가 이끌더라고. 그 다음에 우리 저기도 저기 했다니까? 그 KBS 아나운서 불러가지고요. 그 저기 발음 연습도 했었어요. <laughs> 근데 너희들 알잖아. 내가 강의할 때, 어? 강의할 때 이게 직설 화법 쓰고, 어? 그 다음에 이제 욕도 잘하잖아. 너희 좋아하잖아. 너희 변태들이니까.
원래 애들은 이런 거 좋아해요. 근데 내가 EBS 강의 제가 안 봐요. 제가 찍어놓고도 정말 일기예보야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. 막 이렇게 하는데 정말 내가 봐도 가식이야. 내가 얘기할 때는 야, 쉐리, 애자, 똘추 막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그때 강의 열나게 하고 있는데 딱 하더니 커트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리듬이 끊어져요. 그러니까 EBS 강의는 내가 좋아서 한 게 아니야. 내 책도 아니고. 그냥 이제 뭐 찍어주세요. 그러면 찍는데 이러다가 하면은요, 그 강의를 찍은 게 아니라 긴장을 너무 많이 해. 강의를 놓쳐. 하다가. 왜? 이렇게 딱 얘기를 했는데 커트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? 내가 그랬더니 왜요? 딱 그랬더니 저기 뭐야. 그죠? 파리바게트 얘기했다고. <laughs> 자, 여러분도 빵집에 많이 가시죠. 우리 동네에도 파리바게트 같은 거에서 컷! 특정 상품 얘기했대. 그 다음에 프라임 영한사전. 여러분들 내가 요즘에 스마트폰 갖고 자꾸 하는데 저희 때는 이제 이 사전 이거 찾아서 직접 했습니다. 이런 게 더 좋고요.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때 유명했던 게 시사도 있고 프라임 영한사전도 있어요. 컷! <laughs> 특정. <laughs> 그 다음에 콜라. <laughs> 얘기했다고. 코카콜라 얘기했다고. 와, 그 사람이 막 빡이 도는데 그것도 새벽에 찍잖아. 막 비몽사몽한테 정말 열받는 거야. 처음부터 다시 찍으래. 나중에 진짜 욕이 나오더라니까. 화가 나는 거야. 그러면서 막, 그러니까 이게 막 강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피디 눈치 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혹시 틀렸나? 내 발음이 틀렸나? 그리고 옛날에 그것도 받으니까 아나운서에서 이런 얘기 하잖아. 자, 여러분 이번에 뭐 추석 때 또는 뭐 새해에 그 지방 내려가시는 분, 그러니까 커트 그러는 거야. 내려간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된대. 그건 지방을 비하하는 거래. 서울 올라온다, 지방 내려간다. 우리 그냥 야, 너 내려가냐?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, 보통. 잘못됐다 이거야. 지방을 비하하는 거래. 거기를 가니? 이렇게 얘기했는데. 아, 그리고 그 뭐였지? 무슨 용어더라? 시각장애인가 장애? 이 용어를 쓰면 안 되고, 그러니까 맹인이란 말을 쓰면 안 되고 뭐라는 말을 써야 된대. 아니, 이게 강의를 해야 되는 건지 뭘 해야 되니까 방송까지 나오니까 아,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. 어? 그래서 작년 중간부터 내가 안 찍는다고 하면서 내 강의를 했거든? 너무 좋아. 욕 존나게 됐어. 막 개새끼들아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데 오히려 반응이 더 좋아. <laughs> 그 옛날에는 정말 애들이 막 선생님 강의를 하세요. 왜 선생님이 자꾸 그래서 미안해. 좀 뒤에 EBS잖아. 미안해. 막 그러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요. 지금. 그 왜 이 얘기가 나왔지? 아, 제발 부탁이니까 그러니까 욕 직살나게 할 거야 지금. 불의를 보면 꾹 참아야 돼요.
당연하잖아. <laughs> 남들이 yes 할 때 no하고 남들이 no 할 때 yes 하지 마세요. 돌아오는 건 싸대기입니다. 그죠? <laughs> 아, 옛날에는 저도 젊을 때는 막 불의를 보면 못 참고 막 이랬었어요. 근데 지금 어떻죠? 고등학생 3명만 모여있으면요, 돌아서 가요. 절대 그 앞에 못 갑니다. 무서워. 어? 그 다음에 뇌 없는 중이들. 어떤 짓을 벌일지 도저히 예측을 불가야. 그죠? 요즘에 굉장히 그런 얘기가 많죠. 자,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는데, 옛날에요, 여기 유명한, 알지? 내가 그때 한번 얘기했던 걔네들. 희대의 영어를 만들어놨던 애들. May I help you? May I help you? 뜻이 뭐야? 너희들 나중에 헷갈릴 거야, 이제. <laughs> 나도 가끔 May I help you? 이래버리면 5월달에 도와줄까요? 자꾸 이게 떠올라. 어? 기억 안 나? 그 씨아송 애들 있잖아. 씨아송, 바다의 아들. 얘기했잖아, 한번. 그 새끼 둘이서 <laughs> 딱 했는데. 아, 미치겠어. 이거, 광우병과 조류독감 둘이 이상하게 시험 보면 성적이 안 좋아. 그런데 내가 이게 수업 중에 질문하잖아? 백발백중 맞힌다? 수동이야, 능동이야! 그러면 애들 틀리는데 걔는 다 맞춰. 과거분사야, 현재분사야! 뭐 이러면은 다 맞춰. 근데 성적은 안 좋아. 그래서 이상한 거야. 야, 이 새끼들아. 너희들은 어떻게 질문할 때 얘네들만 대답을 해. 보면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. 이유를 알았어. 개새끼들. 성적이 안 어울려. 근데 내가 말한 거 다 맞춘다? 야, 너는 어떻게 내가 하는 말은 다 맞추면서 성적 그따위냐? 그러니까 선생님요, 구라치실 때요, 왼쪽 콧구멍이 더 벌어져요. 이 개새끼들 공부를 연구한 게 아니라 내 얼굴을 연구하고 있어요. 아, 정말 정말 조리와 그 광우라니까. 멋있어, beautiful인데.